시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첫 장 한번 넘겨볼까요? 자, 보시면 차례가 나와 있는데요. 캐릭터 도감, 직업 도감 일, 포스터 도감, 직업 도감 이, 엠블럼 도감, 직업 도감 삼, 레인보우 루비 이야기, 자유롭게 붙이기, 아이템 도감, 출발 레인보우 루비. 자, 매직 스티커 파티라고는 되어 있지만 도감이라고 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장을 넘기면 레인보우 루비 캐릭터 도감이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스티커를 제가 아까 안 넘겨봐서 어, 여기 있군요. 스티커. 스티커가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네요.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자, 이걸 이제 하나씩 붙여야 되겠어요. 자, 레인보우 루비 캐릭터 도감 루비. 여섯 살 소녀 루비는 긍정적인 태도와 유쾌한 상상력으로 여러 어려움을 극복해요. 어, 장난감이 살아있는, 살아 움직이는 빌리지에서 루비는 상황에 맞는 직업으로 변신해 빌리지의 문제를 해결하죠. 현실 속의 루비는 이렇고요. 레인보우 빌리지 속 루비는 이렇게 이런 모습이랍니다. 자, 그 다음 초코. 초코, 초코 스티커를 붙이고요. 자, 항상 루비 곁에 있는 사랑스러운 곰인형 초코는 가슴에 하트 보석으로 레인보우 빌리지와 현실 세계를 연결해요. 자, 지나. 지나는 하늘을 나는 배를 가진 나무 인형 지나는 에너지 넘치고 도전 정신이 강한 말괄량이로 재미있는 일을 가장 좋아해요. 그 다음 키키. 동화 속 공주보다 더 예쁜 공주 인형 키키는 현실 생활은 잘 모르지만 친절하고 순수한 마음씨를 지니고 있어요. 그 다음 썬벨. 급한 성격만큼 말도 빠른 썬더벨은 스쿠터를 타고 싱싱 달리며 친구들 위해 많은 일을 해낸답니다. 자, 링링. 상냥한 마음씨를 가진 레인보우 빌리지의 시장 링링은 마을 사람들과 가족처럼 사이좋게 지내요. 슬로스씨, 슬로스씨, 깊은 숲속 높은 나무에 사는 나무늘보 슬로스씨는 항상 졸린 상태로 긴 팔로 나무에 매달려 느릿느릿 움직여요. 다음 엘리. 엘리는 꽃과 식물을 좋아하는 엘리는 털실로 만들어진 농장에서 차분하게 뜨개질하는 걸 좋아해요. 제시 앤 데이지. 사랑스러운 말썽꾸러기 제시는 동물 친구 데이지와 함께 항상 함께해요. 펠리샤. 펠리샤는 물, 물건을 움직이는 특별한 마법을 쓸 수 있지만 가끔 마법에 실패하기도 해요. 페이지. 옷을 좋아하는 멋쟁이 종이 인형 페이지는 얇고 가벼워서 종종 바람에 날아가는 위험 레인보우 루비 아이템 도감이 나와 있어요. 자, 스티커를 붙여 아이템 도감을 완성해보세요. 벼, 레인보우 루비 변신 아이템, 레인부츠, 캐리어 열쇠, 레인보우 우산, 그 다음에 레인보우 캐리어. 자, 이렇게 있어야지 루비가 변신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직업별 액세서리, 사진가, 골프선수, 디자이너. 사진가는 이 필름 머리띠인가요? 골프선수는 어, 선캡이고요. 패션 디자이너, 어, 이걸 뭐라고 하죠? 저, 또 까먹네. 이거 핀 보관하는 건데 이름이 있는데. 자, 그 다음 수상 안전요원. 이렇게. 자, 고글. 자, 배관수리공 그 안전모고요. 그 다음에 고고학자, 이 모자. 그 다음에 발레리나는 뭐 하트 보석이 박힌 머리띠고요. 보안관도 머리띠네요. 그 다음에 고적대 대장은 고적대에 맞는 이 모자. 그 다음에 가수, 가수는 선글라스 모양이죠. 이 머리띠고요. 직업별 도구로는 요리사, 후라이팬이랑 국자, 뒤집개. 그 다음에 의사는 청진기고요. 정원사는 이런 농기구들. 그 다음에 집배원은 날개가 달린 가방이네요.
가방도 붙이고요. 그 다음에 헤어 디자이너는 어, 그 머리 자르는 가위, 빗 이런 것들이 담겨있네요. 자, 출발 레인보우 루비. 레인보우 루비와 초코가 친구들 도우러 떠나요. 탈 것에 맞는 직업 스티커를 붙여 둘을 출발시켜주세요. 자, 경찰 자전거는 이렇게 해야 되겠고요. 구급차는 의사, 그 다음에 배는 이 친구하고 같이 하면 되고, 소방차는 소방관 루비와 초코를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비행사였죠. 비행사는 비행기를 해주시면 되고, 어, 스쿠터 타고 다니는 친구니까 스쿠터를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병원은 의사겠죠. 의사를 이렇게 초코와 루비를 붙여주시면 되고요. 부엌에서는, 어, 부엌은 이 요리사 복장을 한 루비와 초코를 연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여기까지가 끝이군요. 지금까지 레인보우 루비 매직 스티커 파티 도감이라고 해도 되겠어요. 그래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지금 바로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